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6월 1일 오후 1시를 넘었습니다. 어제 부산 일본 영사관 근처의 인도에 한 달 넘게 불법적으로 놓여있던 강제징용 노동자상이 경찰에 의해서 철거가 됐습니다. 반대하는 민노총 측의 저지를 뚫고 경찰이 철거를 했습니다. 행정대집행에 들어갔습니다. 행정대집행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특정 단체나 개인이 자진 철거 등 법적 의무를 이행하지 않을 경우에 행정기관이 대신해서 강제 집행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이 징용자상은 지난 4월 30일 밤 민노총 부산본부 등이 주도하고 있는 적폐청산 사회대개혁 부산운동본부 회원들이 영사관 앞에 있는 소녀상 옆에, 이미 소녀상이 옆에 있습니다. 소녀상이 있습니다. 옆에 설치하려다가 경찰에 저지당해서 인도 중간에 놓여 있는 상태였다고 합니다. 철거한 이 동구청은 지게차를 이용해 가지고 징용상을 트럭에 실어 가지고 남구 대연동 일제 강제동원 역사관으로 옮겼다고 합니다. 정부 쪽에서는 그동안에 영사관 앞 징용상 설치가 도로법을 위반하고 외교 공관 보호와 관련된 국제법과도 맞지 않으므로 외교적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주장을 했고, 민노총 측은 영사관 앞 소녀상 옆에 설치하겠다는 입장을 굽히지 않아 가지고 협상을 하다가 합의를 이루지 못하고 강제 철거에 나섰다는 것입니다. 자, 이 이야기를 들으니까 2017년 작년에 있었던 사건 하나가 생각이 납니다. 작년 2016년 말이군요. 2016년 12월 말입니다. 12월 말에 문재인 <clears throat> 당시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 당시에는 아직 후보가 아니었습니다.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소녀상은 살아있는 역사 교과서입니다. 부산 시민들의 소녀상 설치는 진정한 독립선언입니다. 부산 동구청과 그 배후 세력은 설치를 두려워합니다. 청산되지 못한 친일 행위와 다름없습니다.
소녀상에는 국가를 대신해 위안부 할머니들의 고단한 삶을 위로하는 국민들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부끄러운 역사를 딛고 당당한 나라로 나아가는 희망이 담겨 있습니다. 부산 동구청은 즉시 소녀상 설치를 허가하십시오. 적폐를 청산하고 새로운 시대를 열고자 하는 부산 시민들의 손을 잡으십시오. 이것은 민간단체가 부산 주재 일본 영사관 앞에 위안부 소녀상을 설치하니까 관할 동구청이 이것은 불법이라면서 철거를 했습니다. 근데 이 철거를 친일 비호 행위로 주장하는 이 세력의 압력에 이기지 못해가지고 결국 동구청장이 사과를 하고 말았습니다. 적법한 행동을 해놓고 친일이라고 막 비판을 하고 욕을 하니까 선동에 굽혀가지고 동구청장이 잘못했다고 사과를 하고 다시 설치되었습니다. 그게 지금까지 있습니다. 이 국가가 없어진 거죠. 이 순간은 국법을 집행을 하는데 다른 세력들이 나타나가지고 정부의 국법 집행은 친일 비호다라고 들고 일어나니까 국가가 사과를 했습니다. 정당한 법 집행을 했다고 사과하면 그때부터는 그 순간 국가가 없어진 거죠. 여기에 문재인 전 당시 정치인이죠. 정치인의 역할이 있었다. 근데 대통령이 된 이후에는 또 철거하고 말았습니다. 아무리 대통령이라도 어제 강제 철거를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순간 대한민국은 역시 국가구나 하는 것을 입증한 점에서는 어제 철거는 참 다행입니다. 그러나 아직도 그 불법으로 설치된 소녀상은 거기 있습니다. 외교 공관 앞에는 그런 설치물, 그 나라를 모욕하는 설치물을 둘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 소녀상은 한국인에게는 과거의 아픈 역사를 상징하는 것이지만은 일본 정부에는 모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법대로 하면 됩니다. 또 국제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걸 어떤 걸 설명하느냐 하면은, 첫째, 불법 설치된 소녀상을 철거하는 행위를 친일 행위라고 규정한 문재인 대통령의 역사관입니다. 법이냐 아니냐로 법이냐, 법으로 따져야지 왜 이걸 친일을 끌어들입니까?
친일 그것은 다른 차원에서 다스려야지 법입니다. 법, 국법입니다. 그리고 이건 국제법과도 또 관계가 있어요. 국제법과 국법을 다 무시한 행위를 비호하기 위해서 상대방을 법 집행하는 기관을 친일로 몰아세우면은 이것은 국가도 부정하고 국법도 부정하는 것이죠. 또 외교 관례도 부정하고 드디어 이렇게 해서 소녀상이 세워지니까 일본은 주한 일본 대사와 영사관의 영사를 소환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한일 관계가 매우 악화되었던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2015년 말에 아베 총리와 박근혜 대통령은 이 위안부 문제를 최종적으로 해결한다, 불가역적인 합의를 한 적이 있습니다. 거기에 소녀상을 더 설치하지 않는다는 합의가 그 안에 포함되었다고 봐야죠. 그러나 문재인 대통령이 집권을 하니까 역시 법을 집행하는 입장이 되니까 과거의 운동권적 시각을 유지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폐청산이란 말을 여기에 갖다 대었다. 이 적폐를 청산한다는 문재인 대통령이 적폐를 청산하는 차원에서 이 소녀상을 철거한 동구청을 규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법 집행이 적폐입니까? 문재인 대통령과 이른바 촛불혁명 세력 상당수는 법을 지키려고 한 행동, 국가를 지키려고 한 행동을 적폐로 본다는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는 그게 혁명정신이 맞습니다. 혁명은 기존 법을 다 부정하는 것이 혁명이니까. 근데 대통령이 집권한 다음에도 혁명을 하겠다고 한다면은 그 나라는 법치 국가로서 끝나는 거죠. 끝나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될 수 없죠. 이건 국제 문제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번에 징용자상을 철거하게 된 것입니다. 한일 관계는 감정적 민족주의입니다. 가짜 민족주의를 포함한 감정적 민족주의로 한일 관계를 대하면은 한일 관계를 나쁘게 함으로써 손해를 보는 것은 대한민국이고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덕을 보는 것은 우리의 적인 북한 노동당 정권입니다.
북한의 핵 위협, 북한의 남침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한일 관계가 좋아야 합니다. 6.25 때도 남침 당했을 때 한국을 도우러 맨 처음 온 미 제24사단은 일본에 주둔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일본에 있던 미군 기지가 바로 항공모함도 보내고 군함도 보내고 비행기도 보내고 해서 한반도에서 북한군을 저지하는 우리의 작전을 도왔습니다. 앞으로 북한의 남침이 있으면은 똑같이 일본에 있는 미군 기지에서 발진하는 전투기와 함정이 우리를 돕게 될 것입니다. 즉 주일 미군기지. 유엔군 사령부는, 전방사령부는 서울에 있지만은 후방사령부는 일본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한일 관계가 좋아야 합니다. 그리함으로써 한미일 동맹관계가 원활하게 작동을 한다면은 우리는 핵을 개발하지 않고도 북한의 핵을 저지할 수가 있습니다. 공동의 적입니다. 한국과 일본은 공동의 적이라는 북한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짜 민족주의 선동을 해가지고 북한은 우리의 적이 아니고 우리와 친구고 일본이 우리의 적이다. 이런 이른바 민족 공조로 나아간다면은 미국과 일본을 적으로 돌리게 됩니다. 미국과 일본을 적으로 돌리는 민족 공조. 여기에 시작이 일본에 대한 감정적, 원초적, 무조건적 민족감정입니다. 무조건적 민족감정은 대한민국의 국가 이익을 무조건적으로 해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나마 국법이 살아있어가지고 한일 관계에 장애가 될 수 있는 징용자상 불법 철거물을 어제 치웠다는 것은 아직도 한국에 희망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